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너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봉신교회 W 친구들 안녕! 오늘도 예배에 나온 우리 친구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서준아, 하윤아, 진서야, 하람아, 시윤아, 예준아, 시안아, 고은아, 은유라, 승우야, 주찬아, 사모님과 함께 하나님을 기뻐 찬양하자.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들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활짝활짝 나의 마음 새로워져. 반짝반짝 나의 눈도 쓱싹쓱싹 나의 손도 새로워져. 콩콩콩콩 나의 발도 좋아 좋아 예수님을 자랑하는 발 콩콩. 좋아 좋아 하나님께 예배하는 손 아멘. 초롱초롱 예수님 바라보는 눈 가득가득 내 맘속에 주님만 가득.
친구들, 우리 신나게, 즐겁게, 재미있게 찬양했나요? 사랑의 아이 찬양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두 손 반짝반짝, 두 손 짝, 소리 없이 짝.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의 발걸음을 예배 자리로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마음을 다해서 주님을 예배합니다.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친구들이 주님의 말씀을 듣고 또 주님을 더 많이 알아가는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예배자 우리 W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제 바르게 앉아서 눈은 크게, 귀는 쫑긋 하나님의 말씀 같이 들어요. 말씀 속으로 슉. 친구들, 오늘 배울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 나라는 서로 나누는 교회를 통해 전파되어 예요. 우리 손예의로 같이 한번 표현해 볼게요. 하나님 나라는 서로 나누는 교회를 통해 전파되어. 다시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 나라는 서로 나누는 교회를 통해 전파되어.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 말씀.
하나님, 저희에게도 성령을 보내주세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기다립니다, 성령님.
그때였어요. 오순절날 제자들이 함께 모여 기도할 때 예수님의 약속대로 각 사람에게 성령님이 오셨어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제자들은 어떻게 변화되었을까요?
God bless you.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어머, 어머, 저 사람들 좀 봐요. 아니, 어떻게 배우지도 않은 다른 나라 말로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러게 말이에요. 저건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이 약속해 주신 성령님을 받았어요. 성령님은 진짜로 오셨어요. 여러분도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으세요. 그러면 죄를 용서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게 될 것입니다. 정말 회개하면 우리도 용서를 받을 수 있나요? 그럼요. 당연하죠.
그럼 우리도 성령을 받을 수 있나요?
네, 예수님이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저도 저의 죄를 고백하고 성령을 선물로 받고 싶어요.
저도요, 저도요.
저도요, 저도요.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기로 하고 세례도 받았어요. 그날에 예수님을 믿은 사람이 삼천 명이나 되었어요. 우와! 이렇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점점 많아졌어요. 함께 모여서 교회를 이루었어요. 이렇게 함께 모인 사람들은 무엇을 했을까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네, 네, 믿습니다. 아멘.
빵과 과일 좀 드세요. 같이 나누어 먹어요. 이거 제가 만든 옷이에요. 함께 나누어 입어요.
많지는 않지만 제가 열심히 모았습니다. 어려운 곳에 사용하세요.
아, 많이 아프고 힘드시죠? 제가 도와드릴게요. 예수님을 믿고 변화된 사람들은 매일매일 교회에 모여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함께 모여 음식과 물건을 나누면서 서로서로 도와주었어요. 이렇게 자신의 소중한 것을 나누며 돕는 교회에는 기쁨이 가득했어요. 친구들, 성경 이야기 잘 들었나요? 지금부터 복습 퀴즈를 풀어볼 거예요. 잘 듣고 정답을 맞춰보아요. 첫 번째 퀴즈. 예수님의 명령을 생각하며 제자들이 모여서 무엇을 하였나요? 정답은 기도입니다. 두 번째 퀴즈. 예수님의 명령을 생각하며 기도할 때 각 사람에게 누가 찾아오셨나요? 정답은 성령님입니다. 세 번째 퀴즈. 초대교회 사람들이 서로 나누고 사랑하는 모습을 보고 구원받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졌어요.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오입니다. 모두 모두 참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날마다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사모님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반짝반짝, 두 손 짝, 소리 없이 짝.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교회에 모이기를 힘쓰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잘 배우고 순종하며 함께 나누고 사랑을 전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세요. 어, 저희를 통해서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은혜가 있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헌금기도 드리겠습니다. 두 손 짝, 소리 없이 짝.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의 삶도 건강하게 지켜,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물 올려드립니다. 이 예물이 쓰이는 곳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고 드려지는 손길들을 기억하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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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을 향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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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가지고! 가라 가라 세상을 향해 가라 가라 말씀 가지고 가라 가라 온 땅을 향해 가라 가라는 예수님 명령 우리 모두 모두 가겠어요. 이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겠어요. 우리 모두 주의 명령을 따라 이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겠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